주식회사 국제TM의 명품 광천 캔김을 소개합니다. 명품 광천 캔김은 서해 청정지역에서 채취한 원초만을 엄선해 재래의 맛과 향을 고스란히 담아 구운 김인데요. 흔히 볼 수 있는 비닐 포장이 아닌 캔 포장으로 되어 있어 선물용, 여행용으로 특히 안성맞춤인 명품 광천 캔김은 캔을 개봉해 김을 먹고 난 후 플라스틱으로 된 뚜껑을 닫으면 바삭바삭한 상태의 김을 오랫동안 맛볼 수 있습니다. 명품 광천 캔김은 종류도 다양한데요. 광천 브라질너트 김의 경우 아마존 밀림에서 자라는 슈퍼푸드 브라질너트가 함유된 김으로 필수 아미노산 10종과 각종 미네랄, 특히 체내 합성되지 않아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하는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건강한 브라질너트 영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광천 풋사과 김은 몸속 체지방 연소를 돕고 중성지방을 분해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풋사과가 함유되어 있는 김인데요. 많은 연예인들이 다이어트 비결로 풋사과를 꼽을 만큼 인기 있습니다. 광천 오미자 김은 피로회복 기관지에 좋은 오미자가 함유된 김으로 오미자의 시큼한 맛과 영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광천 블루베리 김은 슈퍼푸드로 불리는 블루베리가 함유된 김으로 블루베리는 크랜베리, 포도와 함께 북미 3대 건강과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성인병 예방, 노화 방지, 특히 시력 향상과 피부 미용에 좋은 과일로 각광받고 있는 블루베리의 영양을 쏙 담았습니다. 명품 광천 캔김은 3캔 구성, 6캔 구성, 8캔 구성으로 박스 포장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주식회사 국제TM의 건강한 맛, 명품 광천 캔김을 맛보세요.